신약성경 누가복음 7장입니다. 누가복음 7장 1절에서 10절까지 신약성경 100페이지입니다. 누가복음 7장 1절에서 10절까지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을 저와 여러분이 교독해서 받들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모든 말씀을 백성에게 들려주시기를 마치신 후에 가버나움으로 들어가시니라. 예수의 소문을 듣고 유대인의 장로 몇 사람을 예수께 보내어 오셔서 그 종을 구해주시기를 청한지라. 그가 우리 민족을 사랑하고 또한 우리를 위하여 회당을 지었나이다 하니, 그러므로 내가 주께 나아가기도 감당하지 못할 줄을 알았나이다. 말씀만 하사 내 하인을 낫게 하소서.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를 놀랍게 여겨 돌이키사 따르는 무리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에서도 이만한 믿음은 만나보지 못하였노라 하시더라. 보내었던 사람들이 집으로 돌아가 보매 종이 이미 나아 있더라. 아멘. 자, 오늘 밤은 우리 예수님께서 놀라시는 믿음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듣고 기도하겠는데요. 자, 오늘 본문 9절에 보니까 그랬어요. 이방인 군대의 백부장의 믿음이 얼마나 참 주님께서 감동이 되셨는지, 이만한 믿음을 내가 이스라엘 중에서도 만나보지 못하였다 그랬습니다. 자, 9절을 한번 다시 볼까요? 시작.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를 놀랍게 여겨 돌이키사 따르는 무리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에서도 이만한 믿음은 만나보지 못하였노라 하시더라. 아멘. 자, 백부장이 가진 믿음의 이야기를 들으시고 예수님이 놀랍게 여기셨다. 놀랍게 여기셨다. 그러시면서 하시는 말씀, 이스라엘 중에서도 이만한 믿음은 만나보지 못하였노라.
여러분, 우리 신약 성경에 보면, 복음서에 보면 주로 12 제자들도 예수님에게 믿음이 없다, 믿음이 적다 이렇게 막 책망을 많이 받잖아요. 그런데 정말 이스라엘 중에서도 만나보지 못하는 이런 큰 믿음이 이방인 백부장에게서 발견됐다고 하는 거예요. 주님이 놀랍게 여기셨다. 여러분, 성경 보면 주님이 놀랍게 여기셨다라고 하는 표현이 그리 많지 않아요. 아니, 오늘 본문 제외하고 그렇게 거의 나타나지 않습니다. 놀랍게 여기셨다. 여러분, 주님이 뭘 보시면 우리 보고 그렇게 놀라실까요? 우리가 돈을 많이 벌면, 부자가 되면 놀라실까요? 아니면 우리가 120세까지 장수하면 놀라실까요? 세상에서 출세하고 성공하면 놀라실까요? 그거 하고 안 놀라시죠. 그런데 뭘 보고 놀라셨다고요? 믿음을 보고, 큰 믿음을 보고 주님이 놀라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을 듣고 저와 여러분도 이 백부장과 같이 정말 주님이 놀랄 만하신 그런 믿음 갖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자, 그러면은 이 백부장이 도대체 어떤 사람이고 어떤 믿음을 가졌길래 그렇게 주님께서 놀라워하시면서 그렇게 칭찬하는 이런 사람이었을까? 자, 말씀을 보면 첫 번째는 이 백부장은 자신의 종을 사랑하는 사람이었다라는 거예요. 자, 이 이야기 굉장히 놀라운 말씀인데 1절 2절 다시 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모든 말씀을 백성에게 들려주시기를 마치신 후에 가버나움으로 들어가시니라. 어떤 백부장의 사랑하는 종이 병들어 죽게 되었더니, 어떤 백부장의 사랑하는 종이 병들어 죽게 되었더니. 자, 백부장이라고 하는 사람은 보통 자기 밑에 부하를 한 100명쯤 둔 사람을 이제 백부장이라고 그러죠. 예수님 당시에 이스라엘은 로마 제국의 식민 지배를 받고 있었기 때문에 학자마다 조금 얘기가 다릅니다만은, 그러나 로마 군대의 백부장이라고 보여집니다. 유대인들이 봤을 때는 하나님을 안 섬기는, 잘 모르는 이방인 백부장이죠. 자, 그런데 이 백부장 군인입니다. 군인이 그 종을 사랑했다라는 거예요. 백부장의 사랑하는 종이. 여러분, 보통 군인 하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죠? 군인 하면? 군인은 뭐 전쟁 나면 사람을 죽이는 사람이니까 좀 무서운 이미지, 좀 무뚝뚝한 이미지, 예? 뭐 좀 따사롭고 정의 있고 이런 이미지와는 좀 거리가 먼, 예? 좀 그런 별로 그렇게 뭐 좋은 이미지는 그려지지 않는 이런 사람들이 군인인데, 근데 이 백부장은 자기의 종을 사랑했다는 거예요.
그 종을 얼마나 사랑했는지 병들어서 죽게 되자 유대인 장로들, 유대인 지도자들에게 부탁해서 제발 예수님에게 가서 우리 종을 좀 치유해 주시고 살려달라고 그렇게 간절한 부탁을 했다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옛날에 우리나라에도 그 노예제도라는 게 있어서 머슴, 그죠? 종이 있었습니다만은 머슴이나 종은 사람 취급 잘 못 받는 그런 사람들이죠. 그러니까 예수님 당시, 이 당시만 해도 뭐 종은요, 이 사람으로 취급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속된 말로 써먹다가 병들어 죽게 되면 거적대기 이렇게 둘둘 말아가지고 그냥 가다 버리는 이런, 그냥 자기를 위해 써먹는 도구 뭐 이런 정도로 여겨졌지 사람 취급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 백부장은 그러한 사회적 통념을 초월해서 자기 종을 사랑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종이 병들어 죽게 되니까 예수님에게까지 유대인 장로들에게 도움을 얻어가지고 내 종 좀 치유해 주시고 살려달라고 그렇게 요청을 했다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이 백부장이 얼마나 참 훌륭한 생각, 훌륭한 인품을 가진 사람인지를 우리가 볼 수가 있죠. 여러분, 사실 하나님께서 꿈꾸시는 나라는 어떤 나라냐? 이런 사람들로 가득한 나라가 하나님이 꿈꾸시는 나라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회복시키려고 예수님 보내신 거거든요. 그리고 완성된 나라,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실 텐데 그 하나님의 나라의 모습이 바로 이런 사람들로 가득 찬. 그걸 어디서 볼 수 있냐 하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구원해 내시고 하나님의 백성들로 삼으시고 이제 하나님의 꿈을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 이루시고 그들을 통해서 전 세계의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 가려고 하시는데, 하나님의 백성들인 이스라엘에게 너희는 이방 민족처럼 살지 말고 이렇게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라 해서 제일 먼저 주신 법이 뭐냐면 십계명이죠. 그게 출애굽기 20장에 나옵니다. 그 십계명은 우리나라 법으로 말하면 모법, 헌법과 같은 그런 위치에 있는 법이 십계명이에요. 그 다음에 21장으로 넘어가면서 그 십계명을 자세하게 풀어서 설명해 놓은 법률이 쭉 나옵니다. 자, 20장에는 십계명, 21장부터는 법률이 쭉 나오는데 제일 먼저 나오는 법이 뭐냐? 종에 관한 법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하나님의 백성들의 나라는 종을 어떻게 대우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우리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기 21장 1절에서 6절까지인데, 자, 하나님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계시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백성 앞에 세울 법규는 이러하니라. 내가 히브리 종을 사면 그는 6해 동안 섬길 것이요 일곱째 해에는 몸값을 물지 않고 나가 자유인이 될 것이며, 만일 그가 단신으로 왔으면 단신으로 나갈 것이요 장가들었으면 그의 아내도 그와 함께 나가려니와, 만일 상전이 그에게 아내를 주어 그의 아내가 아들이나 딸을 낳았으면 그의 아내와 그의 자식들은 상전에게 속할 것이요 그는 단신으로 나갈 것이로되, 만일 종이 분명히 말하기를 내가 상전과 내 처자를 사랑하니 나가서 자유인이 되지 않겠노라 하면 상전이 그를 데리고 재판장에게로 갈 것이요 또 그를 문이나 문설주 앞으로 데리고 가서 송곳으로 그의 귀를 뚫을 것이라. 그는 종신토록 그 상전을 섬기리라. 아멘. 자, 이제 그 당시에는 이 종의 제도, 노예 제도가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당시 사람들에게 그 당시 노예 제도를 그대로 인정한 상태에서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여기서 눈여겨볼 부분이 어디냐 하면 5절이에요. 5절. 5절이 어떻게 되어 있어요? 만일 종이 분명히 말하기를 내가 상전과 내 처자를 사랑하니 나가서 자유인이 되지 않겠노라 하면 어떻게 하라고요? 재판장에게 데려가서 귀를 송곳으로 뚫어라. 영원한 표식이 되고 영원히 그 상전 집에서 상전을 섬기는 종이 될 것이다. 원래 히브리 뭔가 종이 이제 돈을 빌리고 갚을 게 없으면 자기 몸을 팔아서 종이 돼서 그렇게 6년을 봉사하는데 7년째 안식년이 되면은 다 해방시키라고 주님이 말씀하세요. 하나님이 말씀하세요. 그럼 7년째 되면 저절로 이제 자유인의 몸이 되는데 5절에 보니까 뭐라 그랬다고요? 종이 내가 상전과 처자를 사랑하니 안 나가겠다라고 말하면 이라는 거예요. 자기 처자식 사랑하는 건 당연하지만 상전을 사랑하니 안 나가겠다라고 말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종이 자기 상전을 사랑할 수가 있나요? 여러분, 그런 얘기 들어보셨어요? 아니, 자기가 이제 노예에서 해방돼서 자유인이 돼서 자기 마음대로 자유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데 그거 안 하겠다는 거예요. 나는 그냥 내 상전을 사랑하는 이 집에서 평생 종으로 살겠다고 하는 거예요. 이해가 되십니까? 근데 하나님이 생각하시는 나라는 그런 나라라니까요.
여러분, 얼마나 주인이 그 종에게 잘해줬으면, 그죠? 그러니까 이런 일이 발생하려면 어떻게 된다고요? 그 주인이 얼마나 그 종을 사랑하고 얼마나 그 종에게 잘해줬으면 이런 일이 일어나냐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생각하시는 나라는 이 어쩔 수 없이 남 집에 들어가서 종살이를 하더라도 주인이 그를 그냥 사회적 통념상 종으로 그렇게 함부로 대하고 막 그렇게 대해서는 안 되고, 정말로 자기 가족으로 생각하고 사랑해주고 도와주고, 그래서 종이 주인을 사랑할 만큼 그렇게 잘 해주는 이런 나라가 하나님이 꿈꾸시는 나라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은 적어도 이스라엘만큼은 이런 나라가 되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6절까지 읽었는데 그 다음부터는 여종에 관한 법이 나와요. 지금 남종에 관한 법을 읽었는데 여종에 관한 법은 뭐라 그러냐면 7절 말씀을 볼까요? 시작. 사람이 자기 딸을 여종으로 팔았으면 그는 남종같이 나오지 못할지며 7년이 지나도 7년이 돼도 나오지 못할 것이라는 거예요. 계속해서 그냥 여종으로 있어라라고 하는 거예요. 이건 뭐냐면 그 여자를 생각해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어떤 사람이 여종을 샀으면 그 사람을 놀이개로 그냥 그렇게 여종 취급하면 안 되고 자기 부인처럼 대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책임져 줘야 된다는 겁니다. 예. 그래서 그의 정실 부인은 아니라도 그의 부인처럼 대우해서 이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해줘야지, 그 당시는 여자가 혼자 나와서 지금처럼 무슨 사회적 활동, 경제적 활동한다든지 이렇게 할 수 없는 시대이기 때문에 쫓겨나면 다른 사람이 걷어주지도 않고 그러면 거지가 되고 굶어 죽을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고 하는 거예요. 또 이방인에게 팔아서 하나님 모르는 사람들의 놀이개가 되지 않도록 그렇게 하라고도 말씀하십니다. 자, 8절도 보겠습니다. 시작. 만일 상전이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여 상관하지 아니하면 그를 속량하게 할 것이나 상전이 그 여자를 속인 것이 되었으니 외국인에게는 팔지 못할 것이요. 그러니까 그 여종이 주인이 자기 마음에 안 들 수도 있잖아요. 예? 그럴 때는 어떻게 해요? 건드리지 말고 어떻게 해요? 다시 가족이나 친척이 다시 친척이나 가족의 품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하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만일에 9절입니다. 시작. 만일 그를 자기 아들에게 주기로 하였으면 그를 딸같이 대우할 것이며. 그러니까 여종을 어떻게 대우해야 된다는 거예요? 세상에서 말하는 종으로 취급하지 말고 자기 부인이나 딸처럼 대우해서 함께 살아가는 나라가 돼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것이 종이 인간으로 취급 못 받는 시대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말씀하신 하나님 나라, 하나님 백성들에게 원하시는 그림이고 청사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마태복음에도 이 이야기가 나오는데 거기서는 이 백부장의 믿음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이 사람이 바로 이런 사람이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사람이라고 얘기하세요. 자, 마태복음 8장 11절을 보겠습니다. 시작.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동서로부터 많은 사람이 이르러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함께 천국에 앉으려니와. 이 백부장 이야기를 하면서 이 얘기하시는 거예요. 동서로부터 많은 사람이, 그러니까 유대인만 구원받는 게 아니고 이런 백부장과 같은 믿음을 가진 사람들이 앞으로 이런 이방인들이 구원을 받아 천국에 들어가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걸 보게 됩니다. 여러분, 사실 유대인들 입장에서 보면 저와 여러분들도 이방인이죠. 예수님 말씀하신 대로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복음이 전해지고 우리가 구원받아 하나님의 백성이 됐지요. 할렐루야. 자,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에게도 주님이 어떤 삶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런 백부장과 같은 삶을 살아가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게 하나님 나라 백성의 합당한 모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 백성은 세상 사람들처럼 살아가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삶을 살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신약 성경에서도 보면 우리가 사업장에서 혹시나 다른 사람들을 고용해서 이렇게 같이 일을 하게 되면 이렇게 하라고 말씀을 하시죠. 에베소서 6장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9절입니다. 시작. 상전들아, 너희도 그들에게 이와 같이 하고 위협을 그치라. 이는 그들과 너희의 상전이 하늘에 계시고 그에게는 사람을 외모로 취하는 일이 없는 줄 너희가 앎이라. 상전들아, 너희도 그들에게 이와 같이 하고, 이렇게 했어요. 그럼 이와 같이 하는 게 어떻게 하라는 겁니까? 그게 이 구절 앞에 7절에 이렇게 나타나 있습니다. 시작. 기쁜 마음으로 섬기기를 주께 하듯 하고 사람들에게 하듯 하지 말라. 자, 종이 주인에게 어떻게 하라고 말씀하시냐면 기쁜 마음으로 섬기고 주께 하듯 하라고 이야기하세요. 그런데 종이 주인에게만 그렇게 하지 말고 어떻게 해요? 주인도 종에게 이와 같이 하라고 하는 겁니다.
종을 종으로 대우해서는 안 되고 가장 존귀한 존재로 주님께 하듯이 그렇게 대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게 우리에게 적용해 보면 우리가 무슨 업체를 또는 가게를 운영하면서 직원들을 이렇게 사용하면 절대로 그들을 나를 위해서 돈 버는 도구나 무슨 기계처럼 그렇게 생각해서는 안 되고, 뭐예요? 정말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천국을 맛보면서 누리면서 살아가도록 만나게 해주신 귀한 사람들이라고 가족처럼 생각하고 함께 살아가는 이러한 일터가 돼야 한다. 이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천국의 모습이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사업체 일터의 모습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뭐 뉴스 듣고 잘 들어서 아는 것처럼 악덕 기업주들 어떻게 합니까? 그렇게 안 하죠. 사람 취급 안 하죠. 꼭 돈 버는 기계처럼 취급하죠. 그리고 노동 착취하죠. 보상도 잘 안 해주죠. 그렇게 하죠. 그래서는 안 된다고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근로자가 됐던 사장이 됐던 여러분이 일하는 일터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축복 속에서 정말 살맛 나는 그런 행복한 일터가 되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하나님의 나라의 모습이에요. 만약에 그렇게 된다면 여러분의 직장의 일터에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이것이 전 세계에 그렇게 이루어지기를 주님이 원하시고, 우리로부터 그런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어지고 이루어지기를 원하시는 것이죠. 여러분, 이 백부장은 자기 종을 사랑했다는 거예요. 이것부터 주님이 아주 놀라실 만한 그런 요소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었다. 근데 두 번째 보니까 자기 종만 아니고 자기들이 식민 지배하고 있는 그 민족도 사랑한 사람이었다라는 거예요. 자, 오늘 본문의 말씀에 4절 5절 시작. 이에 그들이 예수께 나와 간절히 고하여 이르되 이 일을 하시는 것이 이 사람에게는 합당하니이다. 그가 우리 민족을 사랑하고 또한 우리를 위하여 회당을 지었나이다 하니. 그가 우리 민족을 사랑하고, 로마 군대의 백부장이 유대인들을 사랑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로마 제국의 군인들은 어떻게 보면 어떻게 해요? 이스라엘 민족을, 이스라엘 나라를 점령한 점령군이잖아요. 그 점령군이 점령을 당하고 있는 그 피지배국 사람들을 사랑한다. 좀처럼 보기 어려운 일이죠.
우리나라도 일제 강점기 시절에 일본 제국주의의 지배를 당해본 적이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일본 순사들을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악랄하게, 독립운동가들에게 얼마나 악랄하게 했습니까? 우리 뭐 말도 못 쓰게 하고 이름도 다 바꿔버리고 얼마나 악랄하게 했어요. 근데 그 악랄한 일본 순사보다 더 악랄한 사람들이 누구냐 하면 일본 군인들이에요. 일본 헌병들. 그 사람들은 뭐 완전히 그 우리나라 사람들을 사람으로 안 보고 그냥 뭐 목숨도 그저 파리 목숨으로 그냥 자기 마음에 안 들면 그냥 막 죽여버리고, 이런 아주 잔인한 그런 그 증거들이 다 이렇게 자료로 다 역사 가운데 남아있죠. 그렇게 다른 나라를 점령한 군인들은 그렇게 무서운 존재들인데 이 백부장은 그러지 않았다는 거예요. 자기들이 점령하고 있는 그 유대인들을 사랑했고 그들을 위해서 회당도 지어줬다. 놀라운 거죠. 뿐만 아닙니다. 이 백부장은 예수님에 대한 신적 권세를 인정하고 정말 이 예수님을 경외하는 믿음을 가지고 있는 그런 사람이었다. 자, 6절 7절 시작. 예수께서 함께 가실새 이에 그 집이 멀지 아니하여 백부장이 벗들을 보내어 이르되 주여 수고하시지 마시옵소서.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그러므로 내가 주께 나아가게도 감당하지 못할 줄을 알았나이다. 말씀만 하사 내 하인을 낫게 하소서. 그 예수님이 백부장의 집으로 오신다는 이야기를 듣고서는 이 백부장이 사람들을 내보내서 뭐라 그런다고요? 주여 수고하지 마시옵소서. 예수님을 보고요, 선생님 이렇게 얘기 안 하고 뭐라 그랬다고요? 주여. 그러니까 이 백부장은 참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던 거죠. 예수님을 단순히 선생으로, 이 유대인의 선생으로 본 게 아니고 신적인 권세가 있는 그런 분으로 인식하고 믿었고 고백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죽어가는 내 종을 그분이면 살리실 수 있다라고 하는 믿음을 가질 수 있었던 거거든요. 의사한테 보낸 게 아니고 예수님에게 요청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면 하실 수 있다. 그러니까 이 백부장은 예수님을 정말로 구세주로, 메시아로 그렇게 믿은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 집에 당신 같은 분이 들어오시면 내가 감당치 못하겠습니다.
최고의 겸손한 자세로 그렇게 주님 앞에 나타났고, 또 말씀만 하시면 내 종의 병이 나을 줄로 믿습니다 라고 하는 최고의 믿음을 가질 수 있었던 것입니다. 말씀만 하시면 내 종의 병이 나을 것입니다. 이런 사랑, 이런 믿음을 보시면서 예수님이 너무 놀라시는 거예요. 세상에 이런 사람이 있느냐? 이스라엘에도 이런 사람 찾아보기 어려운데 세상에 이방인 백부장이 이런 믿음을 가지고 있다고 너무 기뻐하시면서 칭찬하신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백부장의 믿음을 확인하시는 그 순간에 어떻게 해요? 그 종의 병을 치유해 주셨다. 10절에 보니까 그랬습니다. 보내었던 사람들이 집으로 돌아가 보매 종이 이미 나아 있더라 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찬양했던 것처럼 주님은 우리에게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은 우리 안에 오늘도 살아계시고 주님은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가 이 백부장과 같은 믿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간다면 주님께서 우리의 믿음을 너무너무 기뻐하시면서 여러분 오늘 이 밤에도 주님께서, 살아계신 주님께서, 전능하신 주님께서 우리의 문제를 주님께서 즉시 치유해 주시고 고쳐주시고 회복해 주시는 줄로 믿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오늘 말씀을 보면서 또는 성경을 보면서 이런 놀라운 치유, 기적 이런 역사들이 옛날에 있었던 일이구나 이렇게 생각해서는 안 되고, 또 나중에 완성된 천국에 들어가면 그런 일이 있겠거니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은 우리와 함께 계시고 살아계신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정말 예수님은 우리 안에 우리와 함께 계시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라는 사실을 믿고 주님 앞에 그 믿음으로 나아가고 기도하고 의지하고 한다면 오늘 본문 안에 또 성경 안에 나타난 주님의 치유와 회복의 역사가 여러분 오늘도 동일하게 일어나는 줄로 믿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게 여러분 천국이잖아요. 요한계시록에 보니까 천국은 어떤 모습이라 그랬습니까? 더 이상 아픔도 없고 슬픔도 없고 죽음도 없는 곳이, 사망도 없는 곳이 천국이라 그랬어요. 그런데 그 천국은 미래에만 있는 게 아니고 지난 주일 오후에도 들었던 것처럼 이미 2000년 전에 예수님이 그 천국을 이 땅에 가져오셨다고 하는 겁니다. 천국은 이 땅에서 이미 침입당하고 하나님의 통치로 말미암아 이 세상에 천국이 우리가 천국을 경험하고 누릴 수 있는 이런 하나님의 축복이 이미 임하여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문제들, 그게 질병의 문제일 수도 있고 그게 관계의 문제일 수도 있고, 여러분 모든 문제들, 여러분 주님께서 천국을 이미 가져오셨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에 대한 그런 확고한 믿음을 가지고 나아간다면 주님 우리 안에 살아 역사하시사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치유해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천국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본문을 우리에게 주시는 이유는 뭐예요? 우리도 이런 믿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가라고 하는 겁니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 여러분, 오늘 이 밤에 주님은 그렇게 말씀하세요. 믿음이 없이는 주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 그랬는데, 이 백부장의 믿음을 가지고 오늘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문제를 주님 앞에 아뢰고 고할 때 하나님의 함께 하시고 또 치유하시고 회복시키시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마음과 삶에 나타날 수 있게 되기를, 우리 교회 안에 나타날 수 있게 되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자, 오직 믿음으로 살겠습니다.